대학부에서 이 정도의 노래를 한다고?
어.
또 박지현 씨를 보고 참가를 했다고? 아, 탑 파이브 안에 들지 않을까.
야.
아, 홍성윤 씨는 솔직히 연구 대상이 됐습니다. 충성과 또 성악의 복식호흡과 또 팝적인 어떤 호흡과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아, 제이의 김연자 씨가 되지 않을까.
<laughs> 아, 예.
이거에서 <laughs> 이거를 계속 보게 돼서 재밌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해서 유수비 씨 같은 경우가 노래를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한 번의 이 다리 백팔십 도로 인해서 예, 그게 조금 너무 아쉽고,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노래가 막 흔들리진 않았거든요.
음. 하.
예.
음. 모든 K음악 매력을 다양하게 참견하는 프로그램 케팝 참참. 안녕하세요. 전 대중음악 평론가 김도헌입니다. 오늘은 케팝 참참의 가족 김민진 트로트 작곡가 겸 가수님을 모셨습니다.
왼수야 이놈의 왼수야, 아파트 아파트 골빈 사람을 채워줘요. 예, 세 곡 연속으로 한번 오늘 홍보를 해봤습니다.
하.
작곡가 겸 가수 김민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메들리가 세 개로 늘었습니다.
예, 이러다 뭐 한 십 분 정도 메들리로 가는 거 아닐까.
네. 어떻게 좀, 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어떻게 좀 골든 반응이 있습니까?
예. 아, 아직까지는 뭐, 예, 그냥 돌로 있습니다. 돌.
아, 아직은.
아직은. <laughs> 예.
하지만 이제 또 황금처럼 빛나게 될 날이 오지 않을까.
네. 아무래도 멤버들이 지금 콘서트 투어 중이기 때문에 곡이 끝나고 바쁜 시간이 좀 일월 정도면 돼, 지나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예.
김민진 작곡가님의 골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은 어, 간만에 어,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 또 시작이 됐습니다.
음, 네.
그리고 벌써부터 굉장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죠. 첫 화를 이제 진행한 미스트롯 시즌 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미스트롯 시즌 사 첫 화부터 엄청난 화제였습니다.
네. 뭐, 실망시키지 않더라고요.
뭐 시청률도 벌써 십 퍼센트 넘었고, 그리고 어, 올해는 굉장히 좀 룰을 바꿨습니다.
네. 네.
좀 엄격하게 바꿨죠.
음. 네.
예전에 이제 톱 세븐이었는데 이제는 톱 파이브를 뽑고요.
음. 네.
그리고 그 톱 파이브에게는 장윤정 마스터가 이제 노래를 이제 직접 그 자작곡을 준다, 이런 식으로 또 엄청난 특전이 생겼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리고 심사 과정 같은 경우도 굉장히 엄격하게 좀 바뀌었어요.
음.
예전에는 이제 좀 어느 정도 느슨했다면 이제는 마스터 전원이 all heart를 줘야 이제 합격을 하고, 아니면은 어, 반 이상을 받아야 또 살아남을 수 있고, 어, 이렇게 치열해졌는데 작곡가님 좀 보시기에 좀 바뀐 미스트롯의 변화 어떻게 보셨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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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제 사실 이제 미스트롯 포까지 왔잖아요. 네, 여기서 뭔가 새로운 변화를 줘야 되는 시점이 맞긴 한 것 같고요.
음.
또 저 때는 사실 백십팔 명이었거든요.
야, 진짜.
예. <laughs> 그때 이제 경쟁 그 사, 사랑, 이게 경쟁하느라고 인원을 많이 뽑았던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통편집 당한 그런 근데 이번, 이번에는 백, 원래는 처음에는 백 명이었잖아요.
네. 아, 이런 비극이. 네.
이번에 팔십팔 명으로 이제 줄으면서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그 시간들이 더 집중해서 좀 길게 또 노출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
음.
그런 면에 있어서는 개개인에 있어서는 좀 좋은 상황이 된 것 같고 그렇습니다.
네.
예.
그만큼 좀 어떻게 보면 소수 정예화가 됐고 경쟁이 나날이 치열해지니까 기준 자체도 굉장히 엄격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음. 음. 아무래도 탑 세븐 이제 인원이 줄었으니까 탑으로 하는 게 또 맞지 않나 기도 합니다.
네. 음, 탑 파이브로.
음.
어쨌든 근데 첫 화를 제가 보면서 느낀 점은, 와, 이 중에서 다섯 명을 대체 어떻게 뽑지? 작곡가님도 좀 보시면서 탐나는 재능들이 또 많이 보지 않으셨습니까?
아우, 뭐 다 데리고 오고 싶은데 <laughs> 네, 마음 같아서.
<laughs> 아, 그러게요.
예.
참. 아니, 이게 대학부와 이제 유소년부, 그리고 뭐 타장르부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됐는데, 아니, 이번 시즌의 첫 화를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소수 정예라고.
네.
그리고 상향 평준화. 어, 굉장히 많이 느꼈거든요.
음. 네.
작곡가님 좀 어떻게 보셨나요?
원래 그 첫 스타트가 기준이 되거든요.
네.
그 첫, 어, 스타트를 끊는 가수가 잘 못하면 그게 이제 기준이야. 저 가수보다 내가 잘하면 붙고 못하면 <laughs> 뭐 그런 기준이 되는데, 사실 야, 저런 인재들이 어디서 다 또 나왔지?
음. <laughs>
그러니까 아, 이젠 다 나왔을 거야, 더 이상 없을 거야 하는데 또 새로운 인재들이 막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진짜 상향 평준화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어우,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음. 그러게요. 네, 아니 실제로 그 대학부 경연, 유소년부 경연이면 연령대가 전체적으로 어리잖아요.
네.
그런 거 보면서 느끼는 게, 어, 어떻게 이렇게 <laughs> 이 아직도 그 젊은 피가 계속해서 이 트롯 시장에 공급이 되는 그런 점이 참 재밌었습니다.
음, 네. 음.
대학부 경연부터 좀 보자면요, 어, 트로트 이제 노래 부르는 젊은 가수들이 등장을 했는데, 좀 전반적으로 대학부에 대해서 총평을.
아, 뭐 대학부가 그동안 또 스타를 많이 배출했어요.
그렇죠.
예, 대표적인 게 이제 박지현 씨, 그다음에 최재명 씨.
음.
예, 그래서 이 대학부가 이제 들어오면서 또 젊은, 어, 팬층이 더 지경이 좀 넓어졌다. 그래서 젊은 분들도, 어, 많이 유입이 되는, 어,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된 것 같고, 아무래도 요즘 그 우리나라 한류 kpop을 이끄는 연령층이 십 대, 이십 대잖아요.
음. 네. 네.
예, 그런 면에 있어서, 어, 트로트를 전 세계에 또 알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연령층이 아닐까.
음.
예, 그래서 꼭 대학부가 더 활성화돼서 K-트롯을 또 알리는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학부에 이제 시작할 때 뭐 여러모로 많은 분들이 화제를 모았습니다만 역시 이분을 빼놓고 <laughs> 얘기하기 어렵죠. 바로 길려원 첫 올하트. 그리고 트롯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굉장히 독특해요. 바로 이제 이번에 마스터로 참여한 박지현 씨를 보고 트롯을 부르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네. 또 하필 또 박지현을 또, 예.
<laughs> 아니, 박지현 씨는 어, 그 보면서 굉장히 좀 뿌듯했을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너무 노래를 잘했어요. 저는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음.
대학부에서 이 정도의 노래를 한다고?
어.
그래서 박지현 씨를 보고 참가를 했다고? 그래서 야, 근데 현역이라고 그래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저는 솔직히 박, 그 길려원 씨 보고 너무 군더더기, 군더더기가 없이 완벽했어요.
<laughs> 손색 없을 정도로. 오.
그래서 조심스럽게 뭐 앞으로 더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번 회에서는 아, 탑 파이브 안에 들지 않을까.
음. 네.
예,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야, 이게 아주 강력한 예측을 해보셨습니다.
네. 네.
자, 그런가 하면은 이제 타장르부에서는 어, 굉장히 다양한 악기들이 등장을 했어요.
네.
가야금 병창 출신인 홍성윤 씨. 어, 무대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네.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홍성윤 씨는 솔직히 연구 대상이 됐습니다, 이제.
연구대에서.
<laughs> 홍성윤 씨를 딱 보고 있는데 일단은 약간 국악과 막 약간 그 국악의 어떤 성대를 긁으면서 또 부르는, 그리고 흉성과 또 성악의 복식호흡과 또 팝적인 어떤 호흡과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 네. 음. 네.
약간 제삼 세계 음악가처럼 예, 막 가야금을 치면서 하는데 너무 신비롭고 어, 너무 인상 깊게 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야, 뭐지?
야.
완전 멘탈이 와!
<laughs>
저도 보면서 완전히 대박이다 이랬는데 마스터들도 되게 극찬을 했더라고요.
압도되는 무대였다 이런 평가였죠. 네.
네, 어, 최고의 무대였습니다.
아, 그런가 하면은 이제 성악을 하셨던 박홍주 씨가 이제 트롯도 성악이 된다.
공주 씨.
실제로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소프라노 트롯. 와, 이거 평행선 무대 재밌었습니다.
예. 아, 제이의 김연자 씨가 되지 않을까. 이, 이거에서 <laughs> 이거를 <laughs> 예.
<laughs> 아, 예. 좋아요, 좋아요. 어떻게 보셨어요?
상당히 전략을 잘 짰다. 예, 되게 이제, 어, 대중적이고, 어, 상업적인 어떤 방, 시선으로 딱 보자고 하면 너무 강력한 이미지를 남겼다.
음. 아.
이걸로, <laughs> 이거 하나로.
<laughs> 네.
그러니까 노래는 사실 이제 기본적으로 너무 잘하셨고, 근데 사실 그 평행선이라는 곡이, 어, 막 그렇게 기승전결이 확 뚜렷한 곡이 아니에요.
네. 맞아요.
나는 나밖에 너 되게 그냥 쭉쭉쭉 흐르는 곡이에요.
음.
이디엠 리듬에.
그렇죠.
근데 그 노래가 하나도 지루하지 않고 계속 보게 돼서 재밌더라고요.
음. 그 성악 테크닉으로 이제 흥미를 불어넣은 거죠.
예.
어, 굉장히 저도 흥미롭게 잘 봤어요.
네. 거기에다가 이, 이 손동작부터 해서 이 표정이, 어우, 예, 너무 좋, 재밌었습니다.
<laughs> 야, 또 살아있었죠. 네.
예.
네, 뭐 그런가 하면은 사실, 어, 그 성악 발성을 막 이렇게 하는데 막 굉장히 이질적인 느낌이 든다기보다는 또 잘 어울리게 잘 테크닉을 조정했다, 이렇게 보여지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예.
자, 그런데 이제 이 대학부와 타 장르부 이렇게 다양한 가수들이 참여를 했잖아요.
음.
뭐 저 개인적으로는 반가운 얼굴인 뭐 신현희 씨, 뭐 신현희와 김루트의 오빠야가 아니고 이제 며느리가 되겠다, <laughs> 막 이런 발언, 발언도 굉장히 재밌었고, 아, 근데 노래도 잘하시더라고요.
네네. 음. 네. 네. 어우, 깜짝 놀랐습니다.
네, 트로트 너무 잘하시고.
예.
그런데 이렇게 대학부와 타 장르부 무대를 보시면서 작곡가님도 일종의 마스터로서 평가를 하신다면 좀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음. 사실 마스터분들이 참 쉽지가 않아요.
음.
왜냐면 저도 이제 심사를 나가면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월장원 이제 열두 명이 출연하거든요.
네.
마지막에 연말에 이제 그런 이제 노래 경연 프로에 제가 이제 심사도 보러 간 적이 있는데, 그러면 다 노래를 다 잘하잖아요.
음. 네.
그럼 진짜 한 끗 차이거든요. 그러면 디테일을 볼 수밖에 없어요. 대학부도 그렇고 타장르부도 그렇고 못하는 사람이 진짜 없어요.
음.
예, 그래서 하지만 누군가는 떨어져야 된다.
<laughs>
예, 근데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아마 스무 명 다가 진짜 골치는 아프지만 약간 좀 섬세하게 볼 거예요. 저도 그렇거든요.
네.
뭐 틀린 거 없나? <laughs> 어, 뭐가 좀, 뭐, 그러고 진짜 찝어내야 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는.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심사를 보는 상황이었을 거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만약에 마스터라면 타장르부하고 대학부 중에서 저는 홍성윤 씨를 좀 뽑고 싶습니다.
음, 어, 일 등은 홍성윤 씨다.
예.
야, 역시 국악의 파워가 상당했네요.
예.
네.
근데 국악 같지 않아요.
그렇죠.
사실 되게 국악 창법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그 국악 창법이 전혀 올드하지 않았어요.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저는 야, 이거 괴물이다.
음.
예.
그런가 하면은 사실 전 또 인상 깊은 무대가 뭐였냐면, 어, 트로트 창법으로 이제 트로트 가수 활동을 하다가, 아, 근데 그냥 내가 가진 이 온전한 목소리의 힘만으로 이제 승부를 하겠다 라고 한 무대가 있었거든요.
음. 네.
그것도 굉장히 저는, 어, 이렇게 그 트로트 가수들이 이제 트로트를 안 부르니까 그런 무대도 가능하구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심사위원들 입장에서는 이제 누군가는 이제 떨어뜨려야 되는 상황이고, 근데 어떤 때는 예를 들어서 저는 좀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이제 그 유수비 씨가, 대학부 유수비 씨가 노래를 잘했어요.
네.
잘했는데 이 전공이 이제 현대무용이잖아요.
네.
다리를 백팔십 도 이렇게 쭉 올렸단 말이에요. <laughs> 예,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사실 거기 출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라도 하나 더 보여주고 싶고 최대한도로 그 무대를 지루하지 않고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서 고민하고 진짜 고민해서 그렇게 나오는 무대인데, 심사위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노래 집중하지, 박선주 마스터가 그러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왜 노래 집중하지 그걸 했냐.
무용을 하느냐.
예, 근데 그 말이 또 아주 틀린 얘기도 아니긴 하지만, 근데 그 기준이 어떤 사람한테는 그런 비슷한 상황이었을 때, 야, 그것 때문에 무대를 살렸다, 또 이렇게도 평할 수도 있거든요.
음. <laughs> 네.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뭐 이런 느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해서 유수비 씨 같은 경우가 노래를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한 번에 이 다리 <laughs> 백팔십 도로 인해서, 예, 그게 조금 너무 아쉽고, 박선주 마스터의 어떤 그런, 어, 평도 분명히 맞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노래가 막 흔들리진 않았거든요.
음. <laughs>
예, 그거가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음.
그러니까 저 같았으면 오라트를 눌렀을 상황인데, 마스터분들은, 어, 그래도 더 냉정하고 더 섬세하게 평가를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 또 스무 명이 있잖아요.
아쉽죠. 네.
예, 마스터들이 스무 명인데 다 똑같을 수는 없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랑 또 개인적인 의견이 또 있을 수 있다.
음, 맞습니다. 음. 참 그 미묘한 그 선을 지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네.
귀에 걸면 귀걸이, 코걸이에 걸면 코걸이라고 하지만은 거리 자체를 적절한 타이밍에 어디에 거느냐가 중요한데, 어떤 부분은 굉장히 인상적이다가도 어떤 부분은 이걸 하지 말지 이렇게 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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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것 또한 사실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맞죠. 예, 그런 어, 원칙과 또 질서에 순종하는 게 당연히 맞고, 근데 아쉬움이 있지만 또 뭐 패자부활로 혹시 또 한번 기대를 해보죠.
그렇죠. 음.
뭐.
음, 그렇죠. 네.
예, 그럴 수도 있고. 예.